재밌는 인간들이네. 아니, 그 정보 유출 보상 <laughs> 정보 유출 보상을 오만 원, 그러니까 오만 원만 해줘요가 문제가 아니고, 야 이놈들아, 개인정보 유출이 오만 원이냐? 전체 규모로 따지면 일조 육천팔백오십억 원 규모인데 이게 일 인당 오만 원 이렇게 하면 뭐 그냥 퉁치는 거예요? 아니, 나는 쿠팡의 이런 접근법이 너무 쓰레기 같아요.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냥 이런, 이런 식으로 문제 인식을 갖고 있다라는 게 너무 참혹하네요. 정말. 이거 오만 원도 맞아요. 마진노님 말씀처럼 쿠팡 포인트로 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면, 로켓, 그 뭐라고 하지? 로켓 멤버십? 그걸로 주려고 검토했대요, 처음에. 쿠팡 쪽에서 보상을 로켓 멤버십을 주는 <laughs> 걸로 보상을 <laughs> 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근데 아, 와우, 아, 와우 멤버십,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라서 와우 멤버십. 근데 쿠팡 <laughs> 정보 유출 보상을 일 인당 오만 원하고 네 개인정보는 탈탈 털렸지만 야, 너한테 그냥 오만 원 줄게. 야, 이걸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멤버십 포인트로 준다고 그러면 난 진짜 정말 개황당하겠다. 자, 피해를 입은 삼천삼백칠십만 고객에게 오만 원씩 지급을 하고요. 일조 육천팔백오십억 원 규모의 피해 보상이라고, 피해 보상이라고 합니다. 보도가 좀 엇갈리는 게 뭐냐면, 어떤 보도는 지금 오만 원씩 지급한다고 하니까 현금인 것 같잖아요. 근데 어떤 보도를 보면 또 내용이 좀 달라요. 구매 이용권이란 얘기가 있음. 자, 쿠팡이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 쿠팡 와우 일반 탈퇴 고객 등 삼천삼백칠십만 명에게 일 인당 오만 원의 보상금을 내년 일월 십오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할 예정이다. 이 시기는 또 일월 십오일로 잡아놨습니다. 쿠팡 와우 고객, 일반 고객, 탈퇴 고객 포함해서 삼천삼백칠십만 명에게 일 인당 오만 원의 보상금을 내년 일월 십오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한다라는 내용인데, 어떤 보도를 보면은 뭐 이게 보상금이 그냥 현금인 건지 모르겠는데, 자, 조선비즈가 좀 더 자세하게 나왔네요. 야이씨, 구매 이용권이잖아 이놈 자식들아. 이게 뭐야 이게. 야, 그리고 이게 뭐야. 야, 오만 원을 준대 이 개, 개 같은 놈들 진짜. 야, 전 상품에 쓰이는 거 오천 원짜리 주고, 쿠팡이츠에서 오천 원 쓰라고 주고, 쿠팡 여행 상품에서 이만 원, 명품 구매하는 알럭스 상품에서 이만 원, 이거 도합 오만 원 구매 이용권 준다는 얘기잖아. 개 같은 소리잖아 이거.
아니 이런 개 같은, <laughs> 아니 오만 원 현금도 아니고 <laughs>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현금도 아니고, 야! 이 쿠팡 이 개 같은 놈들 보세요. 전 상품에서 오천 원 할인권이야. 현금권 오천 원 금액권이겠지. 쿠팡이츠에서 야 니네 치킨 시켜, 시켜 먹을 때 야 오천 원 할인 받아라. 야 니네 쿠팡 어디 트래블 여행 갈 때 뭐 모텔 갈 때 야 너 이만 원 할인 받아라. 야 너 명품 살 때 <laughs> 너 이만 원 할인 받아라. 그렇게 해가지고 총합이 오만 원이야. 야 진짜 이 개 같은 놈들. 자, 쿠팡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가슴 깊이 고객 중심주의를 실천하고 책임을 끝까지 다해서 고객이 신뢰하는 기업으로 거듭나겠대. 야, 이 개 같은 놈들아! 아유, 씨. 야, 이씨, 진짜. 야, 이거, <laughs> 진짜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황당하네. <laughs> 진짜 이게 뭐야? 아, 이씨. 야, 꺼져, 돌아가. 아, 이 미친놈들 아닙니까, 이거. 아, 나 진짜 워, 아, 이천이십오 년 월요일 상큼하게 터지네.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오만 원도 웃겨 죽겠는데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거, 이거 사실이에요, 진짜? 나 이거 팩트야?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이게 모든 사과나 모든 보상을 할 때는요, 여러분, 태도가 근본입니다. 일단은 김범석이하고 김유석이가 국회 청문회를 안 나오는 상태에서요, 그 외국인 대표 있죠, 로저스 임시대표, 이런 인간들이 이런 사탕 발림을 해봐야 아무 사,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건, 이거는, 이거는 진짜 국민을, 우리 국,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제 우롱하는 일입니다. 야, 야, 이거 진짜 상큼하게 터지네, 오늘. 자, 김범석, 김유석, 아, 국회 청문회 안 나온다고 하죠. 본인들은 글로벌 씨이오가, 씨이오, 씨이오에서 십이월 삼십일과 삼십일일에 일정이 있어서 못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미국인 대표인 로저스 걔 있잖아요. <clears throat> 걔가 사과하고 오만 원 보상안을 내놨는데 이게 무려 금액으로 따지면 일조 육천팔백오십억 원이라는 거야. 야, 근데 일조 육천팔백오십억 원 규모의 이 보상 금액을 현금으로 줘서 일조 육천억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지네 플랫폼에서 쓰는 금액권을 주면서 이걸 보상이라고 지껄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미친 새끼들 아닙니까 이거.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개호구로 보여요?
아니 이 새끼들은 무슨 불이 났는데 기름을 쳐붓네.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 그 머지포인트의 피해자인 거 혹시 아시죠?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제가 머지포인트라는 그 포인트 때문에, 아 이 개새, 죄송합니다. 머지포인트 때도 조삼모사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얘네들 이거 구, 구매 이용권 주고 나서 소멸기간 육 개월 줄, 육 개월 막 삼 개월 소멸기간 일 년 또 이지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 뭐 이제 이게 그 구매 이용권에 대해서 또 그 지랄 할 거라고. 유효기간 줄 거고 안 쓰면 날아가는 거야. 야 이거 그러니까 이제 지네들 탈퇴했으면 다시 가입을 하든지 뭐 기존 고객들한테는 오만 원 주겠다는 건데, 이것도 봐봐요. 이 오만 원을, 야 오만 원도 웃긴 거야. 자 오만 원도 웃긴 거야. 오만 원도 웃긴 건데 오만 원을 쓰는데 그 오만 원을 쓰는 기준을 다 세분화 시켜놨어. 쿠팡 모든 상품에 오천 원, 쿠팡 이츠에 오천 원. 아 진짜 개빡치네. 야 이게 뭐야 진짜. 와, 우리 국민 수준을 개똥으로 합니까 진짜? 나 개한테 오늘 좀 미안한데, 와 이거 너무하네요 진짜. 우리 국민을 등, 등신, 상등신으로 하네. 그러니까 이게 김범석 대가리에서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김범석 대가리에서 나왔을 겁니다. 김범석 대가리에서 이런 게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당사자가 국회에 안 나오잖아? 김범석이 나와가지고 무릎 꿇고 사, 울면서 사죄해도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용서해 줄까 말까거든? 근데 이 개 같은 놈들이 지금 한다라는 짓거리가 이거 아닙니까? 와, 진짜 놀랍지 않아요? 와, 난 지금 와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와, 충격적이다, 충격적이야. 야, 대가리가, 야, 우리 김범석 대가리는 빠른 것 같은데 진짜. 와, 범석아, 야 범석아, 너 이거 돌아가니 너 진짜 너? 야, 대한민국 국민을 개똥 취급을 해도 이게 너 지금 이게 돌아가는, 야, 이 참. <laughs> 초코 가득님, 초코 가득님 말씀 진짜 웃겨요. <laughs> 초코 가득님, 와우 멤버십이 그 와우였음. 와우! 와우! 와우!
그 와우 멤버십의 그 이름이 어 <laughs> 대가리가 텅텅 비어서 정말 참신, <laughs> 참심하고 상큼한 의미의, 그렇지, 네거티브 와우. 와우! 와우! 오만 원! 와우! 와우! <laughs> 야, 정말 미치겠다. 와. 야, 이런 걸 이제 대가리 꽃밭이라고 하는 겁니다. 야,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아니, 나는, 나는 내가 쿠팡이 막대한 이익을 가져가, 가져가는 한국 시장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면 이런 조치는 해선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씨이오면 한국 시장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다시 내가 형성하고 싶다라고 하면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 쿠팡이 가져가는 모든 전체 수익의 근본과 과반 이상의 그 수익은 어디서 달성하는 거예요? 한국 아니었습니까? 그지 않아요? 근데 한국 시장을 이런 개혹으로 본다고? 이런 조치를 해서 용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지난 크리스마스 때 자체 조사 결과 발표, 어? 크리스마스 때 자체 조사 결과 발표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경찰 쿠팡 수사와 민관합동조사단의 조사에 대해서 방해하고 지연시키고 증거를 오염하는 그런 일을 벌이고, 국회 청문회에 김유석과 김범석이 안 나오는 데 넘어서 끼껏 구매 이용, 구매 보상안을 하는데 오만 원이라고 얘기를 했다가 오만 원 지급도 살펴보니까 구매 이용권 보상안이고, 이 보상안을 쓸, 이 보상, 어, 이용권을 쓰려면 재가입을 하거나 이미 가입한 사람도 써야 쓸 수 있는 금액권이지만 이 금액권을 다 세분화시켜 놓고, 심지어 만약에 이 구매 이용권을 유효기간을 두고 삼 개월 안에 쓰세요 이지랄 해버리면 일조 육천팔백오십억이 아니라 전체 금액권 중에 삼천억이나 사천억만 쓰잖아요? 그럼 쿠팡은 남는 장사예요. 와인 마시는 고양이님 말씀이 맞지. 저거 다 쓰려면 명품도 사고 여행도 가고 일반 배달도 시켜 먹어야 되고 일반 제품도 써야 됩니다. 보상이 아니죠. 와, 상큼하게 터지네 오늘 월요일. 아, 진짜 개빡치지 않습니까? 와, 정말 정신머리 나간 놈들 진짜 이거 이거 무슨 미친놈들 아니에요. 야, 정말 쿠팡 덕에 네이버가 웃고 있겠네. 아니 근데 진짜 이, 이 야, 이거 미친놈들 아닙니까 이거?
와, 와, 오늘 정말 상큼하게 팡팡 터집니다. 야, 또 다른 의미의 쇼킹함이네 이거. 와우! 또 다른 <laughs> 또 다른 의미의 와우! 와우! 예! 보상안은 받았다! <laughs> 예! 보상안이다! 이지랄 할 줄 알았냐? 야, 이씨. <laughs> 야, 이럴 거면 보상을 하지마, 이씨. 와, 정말 대단합니다. 와, 씨. 어, 지금 어지럽네, 내가. 와, 진짜 이런 의미의 와우네요. 그죠? <laughs> 아, 정말 머리가 아프다. 아, 정말 어질어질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만 원 현금 아니고요. 예. 쿠팡 구매 이용권 보상안, 쿠팡 전 상품, 쿠팡 이츠, 어, 쿠팡 트래블 상품, 알럭스 상품, 구, 고객 일 인당 구매 이용권 총액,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탈퇴한 사람에 대해서 보상은 뭐 들어와서 다시 쓰라는 거냐? 예, 재가입해서 쓰셔야 되겠죠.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쓰고 싶으시면 재가입을 해라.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 잔머리 엄청 굴렸지만 결국, 어, 잔머리를 엄청 굴렸지만 결국, 어, 드러난 것은 <clears throat> 쿠팡의 저능함이었다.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